네, 4차 재난지원금 긴급수정안이 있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와주지 않아도 되는 전문업종은 배제합니다. 약국 등 전문직종과 복권방 등 사행성 업종은 4차 재난지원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다만 부동산 관련 업종 상당수가 배제되지만 생계형 부동산 중개업소는 지원금 지급 대상이 되겠습니다. 7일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이번 4차 소상공인 지원금, 이름은 버팀목 자금 플러스인데요. 지급 대상에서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 제외 대상 업종은 배제되었습니다. 소상공인 지원금 제외 업종은 지난해 첫 맞춤형 피해 지원이었던 제2차 재난지원금 지급 때 도입한 개념인데요. 정부가 권장할 만한 사업이 아니거나 굳이 도와주지 않아도 되는 전문적인 업종을 배제한 한정된 재원을 좀 더 사정이 어려운 소상공인에게 집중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이달 말부터 지급되는 4차 소상공인 지원금 지급 때 제외되는 9개 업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지원금에서 제외된 대부분의 국민들, 소외된 취업 취약계층, 최저임금 수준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샐러리맨, 힘들게 하루하루를 버티는 대다수의 근로자들의 상황이 반영되었을까요? 여하튼 이번에 다시 제외되는 업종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 표를 보시면요. 첫 번째, 사행성이 강한 소상공인 업종 제외됩니다. 담배나 복권, 도박, 경마, 경륜, 성인용 게임 등 사행성이 강한 업종 제외. 이번 4차 지원금에서 제외됩니다. 사실은 이 분야의 업종도 상당히 힘들었고 지금도 힘드실 텐데요. 제외되었습니다. 이유는 사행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향약성이 강한 업종, 콜라텍, 안마시술소, 키스방 등 항약성이 강한 업종은 제외되었습니다. 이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힘들었고 지금도 힘드실 텐데요. 항약성이라는 이유로 제외되었습니다. 세 번째, 전문직종, 변호사와 회계사, 병원 약국 등 전문직종은 제외되었습니다. 전문직종이라 제외되었죠. 힘들게 하루하루 버티는 일반 대다수의 국민들보다는 좀 나은 직종으로 판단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시기에 어느 직종이 힘들지 않았겠습니까만 그래도 좀 여유 있는 전문직종으로 생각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금융업종, 보험과 연금, 신용조사, 추심대행 등 금융업 제외됩니다. 여기서 추심대행이란 은행 채권과 금융 관련 대행해주는 업체를 말하지요.
특히 추심대행은 은행 채권 등 돈 받을 권리를 대신해주는 업종인데요. 때로는 채무자를 대상으로 하여 소송, 압류, 통장거래정지 등 하는 일을 하시죠. 이번에 제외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사행 OR 투기. 다단계라든지 방문 판매업 등 사행 투기성이 있다고 보아서 제외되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요. 부동산업 투기조장 제외되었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부동산업 역시 투기조장 성격이 강하다고 보고 지원금 지급 대상에서 배제합니다. 다만 부동산 관리업자나 동일한 장소에서 6개월 이상 사업을 계속한 생계형 부동산 중개업자는 지원금 지급 대상이 되겠습니다. 정부는 소상공인 정책자금을 빌려줄 때 이 개념을 적용해 왔습니다. 권장할 만한 사업이 아니거나 굳이 도와주지 않아도 되는 전문업종을 배제한 한정된 재원을 사정이 어려운 소상공인에게 집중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다만 지원금 지급 제외 업종을 적용할 때 영업 제한과 집합금지 업종에는 예외를 두었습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에 따라 영업상 손실을 입은 경우에는 사행성이나 향약성 여부를 살피지 않고 지원하게 됩니다. 영업금지 조치를 받은 유흥업종에도 지원이 되는 것은 이 같은 이유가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무등록 사업자. 무등록 사업자 소상공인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탈세 의혹이 있다라고 보아서 제외됩니다. 그런데 무등록된 노점상의 경우에는 지원이 됩니다. 이번에 새로 지원금 50만원 지급 대상에 포함된 노점상의 경우에는 지자체에 이미 사업자 등록이 돼 있거나 이번에 등록을 한다는 전제로 지급합니다. 여덟 번째, 여기에 더해 더불어민주당은 4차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 학교 입학 졸업식이 비대면으로 전환해 꽃 소비가 줄어 타격을 입은 화훼 농가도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가 되겠습니다. 또 학교 현장 학습 등의 중단으로 타격을 입은 전세버스 기사도 지원 대상으로 꼽힙니다. 마이어스 업체라여 MICE, 기업회의, 포상관광, 국제회의, 전시행사 등도 지원 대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달 중순 3월 18일께 국회에서 추경안이 통과될 경우 이번 달 말, 즉 3월 하순부터 지원금을 지급한다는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의 공감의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